안녕하세요. 거울연입니다. 이거는 안 되는 건가 보다. 거울 명상으로 안 되는 것도 있나 보다. 왜 안 되지? 이건 왜 안 되지? 다른 건 다 되는 것 같은데 이건 왜 안 되지? 스케일이 큰가? 무슨 이유야? 왜 이것만 안 돼? 그렇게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. 그러나 안 되는 건 없습니다. 그저 시간이 걸릴 뿐이었습니다. 이번 경험으로 다시 한번 느끼지만 핵심은 역시나 내가 진심으로 양쪽을 다 받아들였는가 였습니다. 김상훈 쌤이 항상 말씀하시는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을 양쪽 다 받아들이고 텅 비었을 때 그때 기적이 나타나고 원하는 현실이 온다는 것을요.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경험이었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니 이론은 바삭하게 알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그 마음 하나 받아들이는 것이 왜 그리도 어려웠을까요? 다 개인적인 사정이겠고 사연이겠고 시간이 필요했던 거겠죠. 제 눈물 나는 사연. 울도 구독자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으나 그 코로나 그쯤부터 집안에 싱크대 하수구가 막히기 시작하더니 세 군데가 다 막혀버렸습니다. 집안에 가전제품들이 하나씩 고장나더니 아니 이거 시간차를 두고 다 고장이 나는 거 있죠. 이곳저곳 타일도 떨어지고 수리할 곳이 넘쳐났습니다. 제가 느끼는 감정은 어땠을까요? 한숨이 막 나오죠. 답답한 마음. 와, 이거 어떡하나. 꽉 막힌 싱크대를 보면서 답답한 마음, 꽉 막힌 가슴, 마음, 길이 보이지 않는구나. 다 막혀버렸어. 전 얼마나 절망하고 제 처지를 비관하고 한탄하고 원망했을까요? 왜 나만 고생해야지? 이게 무슨 일이야? 아주 죽어라 죽어라 하는구나. 뭐 나 고생 좀 해보라는 거야 뭐야. 아주 다 걷어가는구나. 그래 그래. 거울 앞에서 이러면서 속마음을 털어놓아 보았지만 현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. 마침 김상훈의 와칭에서 저랑 비슷한 사연이 있어서 본 기억이 있었습니다. 거기서도 이렇게 김상훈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. 꽉 막힌 싱크대 하수구를 보면서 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.
꽉 막혔다. 현실은 어떻게 펼쳐질까요? 아주 답답하고 꽉 막힌 현실이 펼쳐지죠. 네, 알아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현실이 풀려질까? 제 마음이 시원해져야, 뻥 뚫려야 하수구가 시원하게 풀려날 터이지요. 알아요. 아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지금 그때를 생각해보니 저는 계속 왜 안 되지? 이거 왜 안 되지? 이것만 왜 안 되지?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를 깨달았죠. 제가 설거지할 때 일부러 유치하게 남편이나 애들이나 누가 있으면은 더 엄살을 피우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그 대야에 물 받아서 버리면서 사실 진짜 힘들기도 했습니다. 왜 나만 이래야 돼? 왜 나만 고생해? 그 피해자 모드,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아이고 허리야, 아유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 외에도 집안일 해야 하는 이 엄마, 얼마나 진짜 말 못할 불편함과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이렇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아주 오랜 시간의 기다림 끝에 어느 날, 아, 이제 할 만큼 했어. 아, 이건 진짜 안 되는 건가 보다. 거울 명상으로. 체념 완전히 포기. 언제가 될지도 모르고, 아, 그냥 이렇게 나는 불편하게 살 수 있겠다라는 마음이 오니까 그걸 받아들여야겠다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운동을 잘 안 하니까 요새 나한테 운동할 기회를 주는 건가 보다 이러면서 그 대야를 들 때마다 2두 3두에 집중을 하고 스쿼트를 하고 있다. 나는 대야를 버리러 밖으로 나갈 때 나는 걷기를 하고 있다. 버릴 때 일부러 저기 나무들까지 물 마시라고 즐기면서 내다 버렸던 것 같아요. 시원하게. 시원하다. 에이, 시원하다. 이러면서 버렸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는 순간에, 정말 그런 즐기는 순간에 이게 문제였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순간, 그런 순간에 어느 날 갑자기 이 모든 거를 해결하고 수리하고 하나씩 가전제품이 채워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. 순식간에요. 모든 것이 한꺼번에.
지금 제가 우리 집 보수 지금 다 끝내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건데 한 일주일 정도 수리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순간에 아, 요것도 좀 했으면 좋겠다 할 때 조금 약간 망설이는 순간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또 친척이 나 이거 집 수리해 이런 얘기만 했었는데 보태라고 또 입금을 했더라고요. 더 못 보태줘서 미안해 이러면서요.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? 진짜 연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 보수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다 사. 텅 빈 마음이 이러는 것 같은. 아, 이러면 안 되죠. 제가 쿨 다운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너무 좀 설레가지고. 김상훈의 와칭 사연 중에 그 사연이 떠올랐어요. 어떤 분이 무당이 되는 것이 두렵고 싫었는데 거울 명상을 통해서 무당이 되어도 괜찮겠다라고 받아들이니까 변하는 현실. 그거였죠. 첫 번째, 진심으로 양쪽 생각을 다 받아들여야 한다. 두 번째, 객관적으로 보면은 피해자도 가해자도 없는 것임을. 세 번째, 마음이 먼저다. 제가 막 먼저 대야로 물 갖다 버리면서 먼저 아이 시원하다, 뻥 뚫렸어, 아이 시원하다 이러면서 <laughs> 외치고 느껴줬거든요. 마음이 먼저다. 저는 지금 어떤 현실에서 살고 있을까요? 물이 쑥쑥 시원하게 잘 내려가는 세면대, 싱크대를 보면서, 하수구를 보면서 전 지금 어떤 생각과 느낌을 가질까요? 이쁘게 수리된 구석구석을 보며 높은 천장에 다시 들어온 환한 불빛을 보면서 채워진 가전제품들을 보면서 모든 것이 뚫렸네. 시원하게 앞일도 모든 것이 시원하게 뚫렸네. 다 잘 돼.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고 있네. 김상훈 쌤의 거울 명상 책 속에 어떤 분의 사연. 일상의 모든 일이 저절로 돌아가네요. 그 사연자분과 비슷한 생각과 경험을 하고 있네요. 사연자분이 이렇게 느낌을 말씀하시죠. 그 기분 좋은 느낌이 점점 증폭되더니 이제는 둥둥 떠다니는 것 같고 세상이 이렇게 밝고 화사하고 온 세상이 환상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.
설사 이 기분이 없어져도 하나도 안 서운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유 없이 그냥 너무 기쁘고 너무 따뜻해요. 온 세상이 너무 편안한 녹색이에요. 핑크색이에요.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나올 지경이에요. 예전엔 목표를 세우고 어쩌고 저쩌고 오늘은 뭘 해야 하고 내일은 뭘 해야 하고 다음 주는 다음 달은 그랬는데 지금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 이래도 되나 싶지만 두렵지도 않고 조급하지도 않습니다. 불안도 슬픔도 기쁨도 조급함도 그런 수많은 감정들이 완전히 없어졌다기보다는 아주 미미한 물결 같습니다. 그냥 평안하고 고요합니다. 제가 느끼는 그 감정을 정말 자세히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까지 날 것으로 제 사연을 올리는 이유는 정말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함입니다. 그리고 거울 명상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감사합니다.